아, 정말 오래 예수를 믿다 보면, 교회 생활하다 신앙생활하다 보면 시편의 말씀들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아, 유대인들은 성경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회당에서만 성경을 읽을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는 성경이지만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성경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쉐마 말씀 보면 쉐마 이스라엘, 우리말로 번역하면 들으라 이스라엘아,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경건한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좋아했던 것은 율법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시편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쉐마의 말씀 같은 아주 중요한 신명기 말씀들을 암송했겠죠. 그러나 유대인들도 제일 즐겁게 암송했던 것이 이 시편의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초대교회로 넘어오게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처음 예수 믿던 사람들, 성령 받은 사람 백이십 명은 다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어려서부터 회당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시편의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대인이었을 때 자기들이 암송했던 그 시편 말씀하고 십자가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리고 성령 받고, 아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죠. 성령 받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후에 사실 같은 유대인들인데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성령 받은 사람들의 시편의 의미는 많이 달랐어요. 여전히 유대인이었을 때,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을 때 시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참 소망되신다. 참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만이 우리 개인과 가정과 우리 회당과 또 우리 민족의 소망이시다. 그 고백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성령 받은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유대인들이 보통 유대인들이 가졌던, 자기들이 가졌던 그 시편 해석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근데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냐면요, 사도행전의 베드로의 설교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받았던 그 시편의 말씀이 성령 받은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말씀이 돼요.
어떻게 해서 초대교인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잘 믿을 수 있었냐? 첫째는 성령 받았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 그들 속에 들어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죽으시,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너의 선생님이 아니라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온 인류의 구원자다 라는 사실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령의 감동이라는 거는요, 어떤 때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죠? 이게 진정한 성령의 감동이 될 수도 있지만 자기 욕심 때문에 끌려서 사실은 자기 감정이나 또 어떤 경우에는요, 악령이 역사할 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어느 목사님, 아주 영적으로 깊은 목사님 그, 하고 대화를 하는데요. 어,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 정말 깊은 성령의 은혜를 많이 체험했는데 두려웠다고. 왜냐하면 자기는 백 퍼센트 성령의 감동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내 욕심에 끌린 해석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욕심은 마귀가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무엇을 깨닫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는 것이 무언가를 통해서 검증되지 않으면 우리 굉장한 혼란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성 영성 하는데 영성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결국 오늘날도 영성을 강조하는 분, 또 아까 말씀드린 그 목사님도 결국 어디서 해답을 찾냐면 성령의 감동이라고 느껴진 것이 말씀으로 검증될 때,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구나 깨닫는 거예요. 말씀 읽는 가운데 아, 그 내가 깨달은 거 성령의 감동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내 욕심에 끌려서 내가 그렇게 해석한 것이구나. 그게 말씀으로 검증이 된다는 거예요. 이 백이십 명 어, 성령 받은 사람들, 그 베드로 자신도 또 바울도 성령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온 인류의 구원자다라는 것을 깨달음을 받았는데 이것이 검증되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 근데 이, 그런데 어, 우리가 곰곰이 좀 생각하고 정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초대교회 당시 베드로나 바울 사도들 어, 최소한 이백 년까지, 최소한 백 년까지 교회가 시작해서 최소한 백 년까지 그들에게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신약 성경은 쓰여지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 말할 때 그 성경은 신약 성경은 빠져 있었어요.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 근데 예수님께서 모든 성경이라는 말은 오늘 우리는 신구약 성경을 다 포함하죠. 오늘 우리에게는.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 초대교회 그 사도들이나 어, 건강한, 경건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성, 모든 성경은 구약 성경이에요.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의 말씀. 그런데 이제 신약 성경을 이렇게 쭉 이렇게 검증해 보니까요. 신약의 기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복음서도 쓰고 서신도 쓰고 요한계시록도 쓰잖아요. 그런데 신약 성경 기자들이 가장 많이 인용한, 또 영감받은 구약의 책이 어딜까요? 뭐 답은 거의 나왔죠? <laughs> 시편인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 말씀 가운데 구약에서 직접 혹은 간접 인용된 말씀을 다 뽑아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사야서일 거라고 얘기를 해요. 아닙니다. 시편의 말씀이 가장 많아요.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데 시편 십육 편으로 증거해요. 또 예수님도 십자가 돌아가실 때 그 고통의 그 순간에 저절로 뭐가 암송되시죠? 시편 이십이 편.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사실 시편 기자의 고백이었어요. 근데 그, 그 고백이 누구의 고백이 되냐면 예수님의 자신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유일하게 여호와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성경에 남아있는 성경은 우리 한글 성경하고, 아, 고집스럽습니다, 우리. <laughs> 그 다음에 중국 성경이에요. 중국이 여호와를 번역했고 우리가 그, 그대로 이제 여호와를 가져왔는데, 영어 성경은 과거에 킹 제임스 버전이 Jehovah를 썼다가 요즘은 다 주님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어 성경, 영어 성경 읽을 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은, 우리, 우리 성경은 주로 바꾸면 구분이 안 돼요. 주주 이렇게 나오니까 두 주가 나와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 시편을 인용할 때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참 재밌게 번역했어요. 어떻게 하냐면 어, 이제 그 구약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돼 어떻게 되냐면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여호와를 유대인들은 뭐로 부르죠? 주로 부르죠. 그래서 신약 성경 인용할 때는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유명한 두 주가 나와요. 그 앞에 주는 하나님이시고 뒤에 주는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은 헷갈려요. <laughs> 아니, 혼, 헷갈, 아니, 혼돈스러워요. 근데 영어 성경 혼돈스럽지 않습니다. 여호와라는 말을 영어, 영어 성경을 번역할 때는 L O R D, Lord로 쓰는데 L O R D 네 자가 다 대문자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L뿐만 아니라 O R D가 네 자가 다 대문자잖아요. 이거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예요. 그런데 L자가 소문자든 대문자든 뒤에 O R D가 소문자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구약 성경에서 주예요. 여호와는 대문자로 표시하고 주는 소문자로 표시하고. 이제 좀, 좀, 좀 이해가 되셨죠? 네. 오늘 좀, 어, 좀 이렇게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왜냐하면 설명이 좀 돼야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성령 받은, 성령 받은 그 사도들은요, 그 믿음의 확신 가운데 시편에서 여호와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주님으로 오잖아요. 주님으로 암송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보다 훨씬 쉽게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예수님으로 쉽게 이렇게 대신해서 이해하고 대신해서 부르고 대신해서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본문에 써 있잖아요. 히브리어로. 근데 그들이 암송하는 건 뭐죠? 주는 나의 목자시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에 앉으셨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완성하셨다. 구약 성경의 모든 언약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님. 우리 찬송가에 또 신약 성경에 주님은 다 거의 다 누구를 가르치죠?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고 예수님을 가르쳐요. 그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언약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가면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독생자이셨고, 혹은 더 깊이 나가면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만 이해하지만 그 맞는 이야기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에 도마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만나기 전까지 막 의심했잖아요. 근데 의심했다가 부활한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야, 나 좀 만져봐 하니까 도마가 무릎을 딱 꿇고 고백한 것이 나의 주요, 그 다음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날 누가 하나님을 가장 잘 믿을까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검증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을 검증해 봐야 돼요. 이게 통일교를 다니는 건지 하나님의 교회를 다니는 건지 이게, 이게 안상홍을 <laughs> 따라다니는 건지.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요. 정말 성령 받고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 사람은 누구냐면 예수님 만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그 예수님 안에서 아주 온전하신 온전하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과 확신과 체험이 강하면 강할수록 누구를 더 정확히 아는 건가요? 하나님을 더 정확히 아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에 대한 경험 없이 신학적 토론을 하고 뭐 신학적 책을 쓰고 뭐 저 같은 사람이죠. 뭐, 뭐 신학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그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가 없잖아요. 의심스러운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아는 건지 아니면 자기의 지식 세계 속에서 자기 경험 속에서의 신을 가지고 성경의 하나님으로 대입하는 것인지. 정말 신구약 성경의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만나려면 누구를 만나야 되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요. 도마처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응? 내가 지금까지는 육으로 당신을 알았지만 부활하신 당신을 만나니까 당신 안에 완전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 완전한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을 안다는 건 정말 공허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어떤 제가 잘 모르는 분이 설교하거나 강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십 분 동안 검증을 해요. 무슨 검증하냐면 하나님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 얘기가 나오나 안 나오나. 그래서 하나님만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는 의심하고 들어가요. 저 사람 정말 성령 받은 사람인가? 이게 우리나라도요, 장로교 보수적인 사람들 중에요, 예수님 체험이 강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되게 성령 체험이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 하, 여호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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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그러는데 옛날에 우리 조상들을 믿는 유교인들과 유교를 믿는 우리 조상들과 뭐가 다를까? 그, 그런, 그런 세계관에서 하나님만 바뀐 거지. 정말 우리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정말 믿는 건가? 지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건가? 아니면 신을 자기 나름대로의 신 개념을 성경의 하나님으로 대입해 놓은 건 아닌가? 그 의심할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설명이 너무 길었습니다. 음, 이제 짧게 오늘 본문을 볼까요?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이십이 절인데요. 이십이 절 가기 전에 이십일 절 말씀 먼저 볼까요? 이십일 절 같이 씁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우리 한번 연습해, 한번 우리가 한번 검증해 봅시다. 이십일 절을 예수님을 아직 만나기 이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백하고 암송했을 때 어떤 의미로 고백했을까요? 이 주가 예수님일까요? 하나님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이죠. 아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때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고 하나님이 내, 나의 구원이 되셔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유대인들이 아직 예수님 경험이 없이, 아직 성령 받기 전에 베드로나 바울의 모습은, 특별히 바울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이십일 절에 주는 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지 예수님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느 날 바울이 이상한 소리를 듣는 거예요. 예수가 부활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걸 믿는 사람들이 구약 성경의 주님을 다 예수님으로 바꿨다. 그래서 성경과들은 백이십 명은 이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주가 누구로 보이는 거죠? 예수님으로 보여요. 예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구원이 되셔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치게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낫게 되고 그래서 내가 주님 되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 아, 아멘이 없습니다. 아직 설득이 안 되셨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십이 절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 말씀도 신약 성경에 여러 번 인용되죠. 누구를 가르치는 말씀입니까? 당연하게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셔서 교회의 기초석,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어? 복음의 기초가 되시고 만소 반, 만세 반석이 되셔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만세 반석, 영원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 언약의 산돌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우리 머릿돌 그러면 구덩이 돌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기초석이 돼요. 파운데이션이 돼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버렸지만, 유대 지도자들은 버렸지만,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집을 질라 했지만 그 집은 다 무너지는 집이에요. 기초가 없으니까요. 기초가 만세반석이 아니니까요. 기초가 시멘트니까요. 기초가 모래니까요. 기초가 율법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가져다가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으로 삼으신 거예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연결해서 보면 초대교회인들은 당연하게 이십일 절을, 물론 이 말씀이 쓰여질 때 주는 하나님이셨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이제 가만 계셔도 돼요. <laughs> 이제 누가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 되신 예수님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올리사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또 오늘 한국 교회에 주시는 정말 생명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버림받으신 그 예수님, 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 뭐 인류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신들을 경험하잖아요. 어? 여러분, 포스트 모던 시대에 그리고 에이아이가 이렇게 막 나타날 정말 그 사람 같은 로봇들이 막 활기칠 이, 이 앞으로 놀라운 세계에서도요, 결코 종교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요, 에이아이가 나타나면 그 에이아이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훨씬 더 영원한 그 조물주가, 어? 창조주가 영원한 그, 그 신이 있다고 사람들은 사, 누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그 생각 안 할 때도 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생각을 다 갖게 돼요. 근데 여러분, 수많은 신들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모든 종교는요, 신에게 제사를 지내요. 모든 예배는 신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제물. 그래서 가장 그, 그 가장 그 종교의 제사 가운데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가장 최고, 아주 절정에 이르잖아요. 그 제사가 절정에 이르잖아요. 그러면 어떤 제사가 드려지냐면 인신 제사가 드려져요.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심청이처럼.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독자 이삭을 신에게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이야기지만 그 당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야기예요. 가장 위대한 신에게는 인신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다윗도 그런 고백하잖아요. 내, 내, 내 그 뭐죠? 천천의 만만의 양을 드릴까? 내 태의 열매를 드릴까? 그 인신제사예요. 그, 그런 습관과 그런 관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 생각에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말씀하는 거죠. 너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그런데 에, 이제 성령 받은 우리 예수 믿은 우리는 죽은 제사가 아니라, 제가 한번 설명했죠. 살아서 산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우리 성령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되는 거죠. 근데 다른 종교에는 그게 아니라 죽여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사람을요. 죽여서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 최고의 제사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이 제물 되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요. 자기 자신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 되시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고서는 인류를 구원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이제 신앙생활에 율법적으로 살 때가 많이 있죠. 주일 성수해야 되고 <laughs> 십일조 해야 되고 해야 되고. 여러분, 복음의 진리를 깊이 깨닫지 못하면요, 이건 또 다른 율법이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짐이 되는 거예요. 정말 감사함으로 십일조하고 감사함으로 내 삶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려면 이 복음의 비밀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세상에 어떤 어떤 신이 어떤 신이 어? 착한 신은요, 인신제사는 안 받을 거예요. 착한 신은 <laughs> 야, 야, 사람은 드리지 말고 돼지 대가리 한 다섯 개 드려. <laughs> 왜 우리 조상들은 돼지 대가리를 이렇게 드렸을까요? 그거 좀 흉, 흉측한데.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왜 하나님께서 그 이, 이삭을 거절하셨는지. 그 후에 이스라엘 종교 안에는 인신제사가 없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다 인신제사가 있지만 다른 종교는 다 인신제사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 종교는 그렇게 발전된 종교지만 어? 최고의 종교. 여러분 모세 오경과 같은 그 레위기에 있는 제사법, 세상에 어느 종교가 그렇게 완벽한 제사, 제, 어? 제사만 해도 막 다섯 가지에다 일곱 가지에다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완벽해요. 그런데 거기에 인신제사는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요, 창세기 이십이 장이 초대교회 때 사도들의 그 초대교회 그 설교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 아주 좋은 본문이었어요. 그 희한하죠? 아브라함에게는 드리지 마 했는데 정작 누구는 그것을 실천하죠? 하나님 자신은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을 바치지 말라 그랬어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바치세요. 우리를 위해서. 이런 하나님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 그 말씀입니다. 건축자가 버렸어요. 유대인들이 버렸어요. 심지어는 하나님도 버렸어요. 하나님도 버리셨어요. 그 아들을. 왜? 버리셔야만 인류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이 삼 절 읽겠습니다. 이 삼 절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누가 행한 거죠? 겉으로는 유대인들이 버렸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버리신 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희생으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버리심으로 온 인류의 죄악을 씻어주시고, 그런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삭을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사 하나님 보좌에 앉게 하시고 우주 만물을, 모든 민족을 통치하게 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아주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한 것이다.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재밌는 찬양이 있죠. 재밌는 찬양이 아니라 쉬운 찬양. 이날은 이날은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영어로 간단합니다. This is the day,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that the Lord has made. 하나님께서 만드신 We will rejoice, we will rejoice and be glad in it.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춤출 것이다. 이십사 절과 같은 그런 내용이죠. 이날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날이에요. 그래서 그날이 주님의 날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날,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 비록 하나님께서도 그 아들을 버리셨지만 삼 일, 삼 일 후에 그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이날에 우리가 즐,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왜? 주님이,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음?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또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우리 한반도 가운데 예수님이 살아계심, 예수님이 주님 되심, 예수님이 다스리심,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되심이 경험되고 선포되고 많은 열매가 맺혀지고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오늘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